훌훌 털어버리고 행복으로 채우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해도 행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특징이 있는데 보통 삼미라 그러죠. 흥미가 있는 사람, 의미가 있는 사람, 재미가 있는 사람. 그래서 항상 무슨 사건이 벌어지든 간에 뭐 불행해 보이는 거조차도 이 사람은 흥미, 의미, 재미를 찾습니다. 그래서 뭘 해도 행복한 사람으로 귀결이 됩니다. 뭐 간단히 예를 든다 그러면 흥미는 또 다른 말로 호기심이거든요. 목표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아요. 방법만을 포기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최근에 있었던 일이라 그러면 뭐 그저께네요. 그 2001년에 나온 영화 빌리 엘리어트 영화 설명을 했죠. 그랬더니 열심히 넷플릭스를 찾더라고요. 목사님 없네요 그러더라고요. 저도 저는 없더라고. 너무 옛날 것에 없는가 봐요. 근데 다시 또 연락이 왔어요. 아, 친구들 막 여기저기 알아봤더니 또 옛날 두꺼운 하드에 그 다운로드 받아놓은 게 있는 친구가 있더래. 그래서 봤대요. 그러면서 한참 설명해 주는데 저도 본 지 오래돼서 다 기억이 안 나는데 그 한참 들었네. 제가 그 사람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저 사람은 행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흥미가 있어요. 흥미. 그죠? 이렇게 자기가 목표를 포기하지 않고 뭐 방법은 다른 게 있을 거야. 그런 식으로 계속 접근하니까 이게 굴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뭐 의미를 찾는 거. 두 번째는 이건 뭐 다 아는 얘기겠죠. 지금은 힘들지만 여기 분명히 긍정적인 하나님의 의미가 있을 거야. 뭐 요즘에 해석하는 거죠. 환란은 학교라고. 그래서 학생들에게 있어서 학교 가는 것은 환란으로 보이지만 그 실력을 기르고 성장하는 거 아닙니까? 학교 안 가면 멍청해지는 거니까. 그런 거겠죠. 그래서 환란이란 학교, 성경에서는 광야 학교라 그러죠. 거기서 인내도 배우고 연단도 배우고 소망을 이루게 된다. 그러니까 뭐 어려움 당하더라도 이것 때문에 내가 얻는 유익이 뭐다. 꼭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그렇게 되게 유익한 거겠죠. 세 번째로 재미를 찾습니다. 그러니까 재미를 찾는다는 건 뭐냐면 뭐 재밌는 거 한다 그런 것도 있지만 불편한 정서를 가지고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언제나 편안한 정서로 바꾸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울함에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한테 개인적으로 임했던 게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일 수도 있고 또 그렇게 찾은 거일 수도 있고 그러는 건데, 제가 되게 어려움을 당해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집에만 있어야 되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때 고난이 오면 사람이 파괴가 되잖아요. 고난이 뭐 연단만 시키는 게 아니라 그 인성을 깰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인성이 깨질 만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안 깨졌던 이유가 뭐냐 하면은 제가 그때 그런 고백을 했죠. 시편을 읽는데 시편 119편 92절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다.
제가 그 한 2년 기간 동안에 뭘 했냐 하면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공부를 했거든요. 그동안 못했던 거. 뭘 공부냐? 구약 공부했습니다. 창세기부터 뭐 사실 구약이라면 말라기 넘어서서 뭐 이것저것 신약과 구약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보니까 옛날에 그렇게 성경 연구 못했었는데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아침이 되기를 원하고 빨리 가야 그 다음 거 하고 그 다음 거 하고. 그래서 그때 구약 성경 공부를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새교회 와가지고는 너무 구약 설교를 많이 하는 것 같죠. 왜냐하면 그때 하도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이제 또 어려우면 또 신약 공부하겠네. 그러면 그러기 전에 죽겠지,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그때 느꼈던 게 그거예요. 이게 고난이 고난같이 느껴지지 않고 즐거움이었거든요. 말씀이 주는 즐거움과 막 희열. 그래서 몰랐던 거예요. 나중에 지나놓고 보니까 되게 어려웠던 시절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뭐 그런 겁니다. 이런 건 찾았다기보다 하나님 주셨다라는 게 맞겠죠. 어쨌든 간에 흥미, 의미, 재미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랬어요. 다윗도 범죄하고 넘어졌잖아요. 회개하고 또 용서받고. 그러나 아이가 죽는다 이런 얘기를 듣지 않습니까? 이번 명절 기간에도 뭐 우리 자신이 잘못한 거 있잖아요. 죄도 있고 허물도 있고 실수도 있고 실패도 있고. 회개하고 용서했다 할지라도 상처와 흔적이 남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훌훌 털어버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행복으로 채워가는가. 전 다윗의 모습이 참 멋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장면이 우울할 수도 있지만 희망찬 출발을 보여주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사무엘하 12장에 나오는 이 반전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도 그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훌훌 털어버리라는 거예요. 불행한 이유는 이제 과거에서 찾는 사람들이 있죠. 다 그렇잖아요. 우리 트라우마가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상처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결정론으로 생각한다고요. 내가 과거에 잘못했기 때문에 과거가 지금 나를 규정짓기 때문에 이거는 결정된 거야. 변화되지 않아. 뭐 이런 거죠. 말투가 이래요. 내가 이혼을 했는데 어찌 행복할 수 있겠는가? 그래요. 과거의 이혼이라는 걸 가지고 결정돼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변함이 없다. 이거 참 답답한 노릇이죠. 내가 실직을 했는데 직장도 없고 근데 어찌 행복할 수 있느냐? 그럼 다시 길이 열릴 수도 있는데 과거에 실직했다라는 것으로 결정을 지어버리는 거예요. 또 사랑하는 사람이 나 싫다고 떠나갔는데 어찌 행복할 수 있느냐? 또 돌아올지 알아요. 아니면 또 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길지 그거 뭐 어떻게 알아요? 근데 항상 이런 식으로 한다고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하면은 문제의 원인을 내부에서 찾습니다. 나에게서. 그러니까 내가 불행의 원인인데 내가 살아있는 한 행복할 수가 없는 거죠. 그게 죄책감 그런 거겠죠. 정죄하는 거. 해결 못 받는다. 이렇게 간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요. 아무리 좋은 말을 해줘도 튕겨 날아갑니다. 왜? 수용성이 없어요.
내가 이렇게 트라우마 상처로 돼 있는 사람들은 조언도 안 통하고 말이 안 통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도 다 튀겨나가고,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이 잘 안 들어온다는 게 뭐냐 하면은 마귀가 우리에게 상처로 무장하게 만들어요. 트라우마로 무장하게 만들면 말씀도 안 들려요. 말씀이 안 들리면 믿음이 생길 리가 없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맨날 죽음만 생각하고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그런 게 상처 트라우마로 있는 거거든요. 그때 얘는 누구 조언을 듣고 뭐 누가 만나고 그런 게 아니고 들어야 될 때가 아니라 흘려 보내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 몸도 이렇게 잘못된 거 먹으면은 뭐 이렇게 식중독 걸리지 않습니까? 식중독 할 때는 먹으면 안 되죠. 그때 몸에서 어떻게 하죠? 토해내잖아요. 토해내거나 뭐 설사를 하거나 하여튼 빨리 빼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과거의 것이 있으면은 이게 직면하면서 빼내야 됩니다. 빼내야 되는 게 뭐냐? 회개도 그런 거 아니에요. 회개 못하는 사람 중에 많은 수가 회개는 하고 싶대요. 근데 회개하는 그 순간에 내가 직면하고 싶지 않은 걸 또 직면해야 되고 내 입에 담고 싶지 않은 걸 또 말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힘들다고. 그래도 쏟아 부어야죠. 직면해야죠. 그래서 흘려보내는 게 꼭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러잖아요. 다윗은 사실은 이거 뭐 생각도 하기 싫고 아이 죽는다 그러면 아이 빨리 죽어버려. 그리고 나 다시 생각도 하고 싶지 않아. 그게 아니잖아요. 자기의 죄악이잖아요. 죄악의 결과잖아요. 그걸 놓고 씨름하지 않습니까? 이래 동안. 그 얘기는 괴로움의 연속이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붙잡잖아요. 그래서 흘려보내려고. 그래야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어떤 사람이 많이 울면은 보내는 거라고. 근데 울지 않으면은 헤어진 게 아니래요. 달라붙고 막 그런데요. 그러니까 애도 기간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한 남자와 여자도 이렇게 같이 살다가나 뭐 교제하다가도 그냥 이렇게 환승연애하는 사람들은 내가 볼 때 항상 문제가 있어요. 그게 애도 기간이 필요해요. 애도 기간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뭐 적어도 부부로 살았던 사람이라 그러면 또 이렇게 말하면 또 상처 입는 사람이 1년은 돼야 되지 않나? 1년? 1년도 짧은가요? 최소 1년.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더니 어떤 여자 집사님이 3년은 돼야지 막 그러더라고요. 아, 우리 교회 어떤 그 자매가 돌아가셨는데 그 몇 년 됐어요? 그 형제 3년 지금 훨씬 넘었어요. 근데 그때 그러더라고요. 저는 1년 그랬더니 막 화를 내면서 3년은 돼야지.
제가 의미가 뭔지 알겠어요. 하여튼 애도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애도 기간이 있어야 그 다음에 건강하게 또 맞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다윗의 기도를 놓고 우리는 정답을 좋아하는 사람, 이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은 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니, 우리 정답을 알고 있잖아요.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정욕대로 구하면 안 되죠. 그리고 야고보서 4장 2절 3절, 너희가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아니 얻지 못하는 것을 구하지 아니함이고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다. 정답은 알아요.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죠. 요한일서 5장 14절, 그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심이라. 또 뭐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되잖아요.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 정답이라 그러면 뭐 성경 구절 뭐 줄줄 나오지 그거 뭐 안 나오겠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이 죽는다 그랬으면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러면 기도도 하지 말아야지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받아들여야지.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정답만으로 살 수 있는 건 아니죠. 그것만 놓고 죽어라 기도하는 건 아니지만 그거 놓고 기도하는 게 뭐 왜 나빠요? 성경에도 보세요. 정답은 뭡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정답이죠. 근데 시편을 보세요. 다윗이 원수를 사랑하라는데 원수 뭐 가족이 빌어먹게 해주시고 뭐 과부가 되게 해주시고 애가 뭐 맞아 죽게 해주시고 뭐 빌어먹게 해주시고 저주시가 얼마나 많아요. 그거 과정이죠. 그걸 사람을 놓고 저주했다 그러면 그건 나쁜 놈이지만 하나님 앞에 자기 심정을 토설하잖아요. 토해내는 거예요. 그거 토해내는 거. 흘려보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했던 적이 없잖아요. 털어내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가 하나님 앞에 털어낼 수 있는 최고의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털어내는 게 필요한 거죠. 다윗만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아, 예수님 하나님 뜻 모르나요? 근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 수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또 예수님이 그래요. 또 뭐 힘드셨으니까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직면하잖아요. 십자가가 뭔지, 내가 마셔야 될 잔이 뭔지 감당을 못하겠으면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게 인간적인 예수님의 모습 아니에요. 그러다가 나중에 정답으로 돌아가잖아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현실을 수긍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현실을 수긍하느냐 하면은 이렇게 흘려보내고 애통과 자기 잘못과 직면했던 사람들이 흘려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도 두리뭉실 넘어가려고 그러면 안 되고 뭐 사람들 앞에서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괴롭고 힘들대도 직면해야 되고 그걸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죠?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건져달라고.
근데 우리는 기도도 안 해요. 이게 회피성, 두려움을 회피하는 회피성이 있어요, 우리 가운데는. 그래서 뭐 이런 거죠. 목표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회복돼가지고 쓰임받는 종이 된다라는, 영광의 자리로 간다라는 게 목표가 아니고, 그러니까 회피가 목표예요. 회피가. 그래서 목표가 뭐예요? 그러면 맞지나 말자. 목표가 뭐냐? 차이지나 말자. 그러니까 누굴 만날 수가 없죠. 한번 차인 게 너무 힘드니까 원천적으로 안 차이는 방법이 뭐예요? 안 만나면 돼. 잘난 거예요, 그게? 그래서 지금 굉장히 시간이 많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10년 동안 안 차였다? 그게 무슨 잘난 거야? 100번을 차이면 어때? 하나님의 허락하신 만남을 갖는 게 더 중요한 것이. 그런 거 아니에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야. 아, 난 교인들끼리 있을 때 너무 상처가 컸어요. 그래서 교제도 안 해. 그게 잘난 거예요. 그게 교회를 깨버리는 거지. 100번의 상처를 받았다 할지라도 다시 부딪혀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몸됨, 하나의 몸됨을 깨닫게 되는 거. 그게 더 중요한 거지. 그렇지 않아요? 욕먹지 말자. 이게 어떻게 목표가 되냐고. 이거 회피성이지. 그런 거 아니죠. 그래서 최악은 피하자. 내가 볼 때 이건 가정교육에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맨날 이런 식으로 부모가 상처가 있으니까 애들한테 이런 식으로 가르쳐요. 맞지는 말아라. 차이지는 말아라. 욕먹지는 말아라. 실수는 하지 말아라. 실패는 하지 말아라. 그리고 뭘 할 수 있겠냐고요. 아무것도 못하죠. 여러분, 자기 안에 이렇게 털어버리지 못하는 상처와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공격적이에요. 어떤 사람이 얌전한데 되게 공격적인 사람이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에게 상처가 있으니까 공격적이 되는 거지. 근데 어떤 사람은요, 이게 훌훌 털어서 흘려보내는 사람은 샬롬이 임합니다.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여기 잘 보세요. 다윗이 그 아이 살려달라고 일주일 동안 금식하면서 애통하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런 경험이 없었던 사람들은 아이가 죽었어요. 아니, 저렇게 살려달라고 기도를 저렇게 7일 동안 하는데 죽었다는 소리를 하면 까무러칠 거야. 도저히 수용을 못할 거야. 근데 말도 안 했는데 눈치 보고, 눈치도 빨라 다윗은. 죽었니? 죽었어. 그 다음 뭐라 그러죠? 20절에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이게 뭐예요? 공격성이 없죠. 샬롬이 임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세요. 울지 않은 게 아니라 울라고요. 창세기도 보면요, 요셉이 언제 회복이 되냐면 형들 앞에서 울 때예요. 같이 울었어요. 울고 난 다음에 회복이 되잖아요. 이제는 공격성도 사라지고 그때까지는 버틴 거였다가 이를 악물고. 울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토설해야 됩니다. 토설이 뭐예요? 토해내는 거잖아요. 다 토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훌훌 보내는 거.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람 앞에서 뭐 하소연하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명절 기간에도 뭐 쌓인 거 뭐 이렇게 문제된 거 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다 아뢰고 한나같이 다 토설하고 심정을 통하고 흘려보내십시오. 그게 됐는지 안 됐는지 어떻게 아느냐? 어떤 얘기를 들었을 때 공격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다윗을 보세요. 흘려보내니까 현실 수용이 되잖아요. 수궁. 그게 영접이에요, 영접. 수긍하는 인생. 현실을 받아들일 줄 아는 거. 그럴 때 두 번째 내용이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빈자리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와 위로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이제 행복으로 채울 수 있는 거죠. 훌훌 털어버려야 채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걸 다윗으로만 보지 말고 성경을 볼 때 너무 다윗 중심으로 보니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성경은요, 사람에게 그렇게 주목하라는 얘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중요한 거거든요. 여기까지 회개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시선은 이제 다윗에게 가지 않고 밧세바와 그의 아들 솔로몬한테로 가는 것 같아요. 여기 밧세바라고 하면 우리 보통 그래요. 뭐 다윗이 범죄해서 징계 때문에 아이가 죽었다. 그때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나네. 그 논리적으로 맞지 않잖아요. 죄는 다윗이 졌는데 왜 죽기는 애가 죽어? 그거 아니고 성경 해석이 이래. 14절을 보니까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이 해석을 잘 보면은 다윗이 하나님을 믿는 뭐 왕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혼외로 애를 낳았다. 혼의 자식이 태어났다. 이게 소문이 다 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그 자체가 조롱거리가 되고 수치거리가 될 것 같아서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거두어 가셨다. 그렇게 해석되는 게 맞지 않나요? 이 문맥으로 볼 때 하나님의 시선이 그런 거였다고요. 밧세바도 마찬가지죠. 지금 밧세바에 대해서 우리는 별 생각을 안 하는데 당시에 손가락질을 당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밧세바가 손가락질을 당할 정도인가? 성경에 보면 다윗이 데려오라 그런 거 아니었나? 근데 이상하게 뭐 딴 것들 보면요, 밧세바가 다윗을 유혹을 했다라고 해석하는 데도 있어. 뭘 유혹을 했지? 왜 보이는 데서 목욕을 했냐? 아니, 목욕을 하는데 본 거 아닌가? 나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간에. 그리고 거부한 게 안 나온대. 근데 왕이 오라 그러는데 뭐 너무 센 놈이 오라 그러는데 그 거부가 되나? 그래서 잠깐 밧세바를 정죄하려 그러는데 밧세바 입장에 놓고 보자고요. 저는 하나님의 시선은 항상 약자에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밧세바가 그 약한 여자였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성경에서 약자가 과부, 고아, 나그네 이런 거거든요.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밧세바가 자기는 다윗에게 대해서 나쁜 마음이 하나도 없었고 그냥 이렇게 당하기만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졸지에 남편 죽었잖아요.
그리고 끌려가가지고 뭐 당한 거라면 당한 거일 수도 있고, 또 아이 생겼는데 모성애 같은 게 없었겠어? 죽었잖아요. 어차피 애 낳았으니까 10개월 동안 모성애도 있었겠지. 이 정도면 제정신이겠습니까? 삶 전체가 뒤죽박죽이 돼버렸고 이게 뭐예요, 이 여자가. 이게 어떻게 갑자기 이런 일이 돼버렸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밧세바를 은혜로 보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도 항상 하나님의 시선으로 약자, 상처 입고 어려운 사람들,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접근하면 그 사람 옆에 있으면 같이 은혜 받습니다. 교회에서 여러분 뭐 죄인이라고 잠깐 손가락질하고 욕하려고 그러지 말고, 저 사람이 이혼했는데 얼마나 아플까? 그죠? 애가 저렇게 아프고 죽었는데 얼마나 엄마의 마음으로 쓰라릴까? 그걸 봐야죠. 그죠? 그런 접근을 하면 분명히 저런 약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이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붙들어 주실 거야. 여기서 다윗이 훌륭하다, 뭐 그것도 있죠. 근데 여기 보니까 24절에 다윗이, 난 이것도 그래요. 그의 아내 밧세바라고 돼 있죠. 나 이게 너무 고마워. 밧세바한테 이게 위로가 됐겠죠. 다윗의 아내 밧세바래요. 근데 마태복음 1장에 보면은 저 마태는 좀 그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고 나와. 죽어도 밧세바는 우리아의 아내야. 마태복음 1장에 나오고 1장 읽어봐요. 나는 그럴 때마다 아, 옛날에 그렇게 해석을 했거든요. 뭐 회개는 했어도 흔적은 남아있다. 저도 되게 강박하고 좀 약간 율법적으로 보는 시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만약에 우리도 다 그렇게 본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위로가 이거잖아요. 왕의 아내 밧세바. 그 위로해 줬답니다. 그리고 같이 아내로 삼아준 거죠. 아내로 데려와서 동침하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아들 줬는데 솔로몬이라고. 근데 보세요. 주어가 하나님이잖아요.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보내줬으면 나단을 보내가지고 이름까지 지어줬어요. 별명 여디디야. 하나님이 사랑한다. 하나님께서 이게 메시지까지 주잖아요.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저 우리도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많은 순간에 내가 뭐 실수하고 실패하고 또 적극적으로 죄를 짓고 허물이 있고 그러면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한번 야곱을 생각해 보세요. 야곱이 뭐 아버지 속이고 형 속이고 뭐 장자권도 빼앗고 뭐 그러잖아요. 그죠? 축복권도 빼앗고 뭐 다 그랬는데, 그래서 고생도 했죠. 엄청 깨지고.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에 대한 시각은 변함이 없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야. 얍복한 거 보세요. 내 축복해 달라고.
그렇게 엉터리로 살았던 인생인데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날 축복해 줄 거라고, 나 붙들어 줄 거라고, 축복 하나면 가실 수 없다고. 그래서 네가 이겼다고 그러잖아요. 이겼다고. 이스라엘, 그게 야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예요. 험난한 세월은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축복도 잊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의 인생이 어땠습니까? 다 축복하는 인생이고 험난한 인생이었지만 12아들 다 12지파로 세워놓는 능력의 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회복이 되면 공격적이 사라져버리고요. 이제는 누구나 야곱이 했던 일이 두 가지죠. 히브리서 11장 21절 보니까 아들들 축복하고 지팡이 머리에 의자에 경배했다. 예배드리고 축복하고 예배드리고 축복하고. 우리 성도들이 그래서 회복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명절 이후에 여러분 인생이 어떤 인생이 돼야 되겠어요? 이제는 축복하고 예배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담는 그릇, 은혜를 담는 그릇, 행복을 담는 그릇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어떤 말들을 왜곡을 안 해요. 다 좋은 것으로 재해석을 하는 거죠. 그 비폭력 대화라는 책이 있는데 그 마샬 로젠버거, 거기 보니까 세상의 모든 말은 이게 해석을 잘하면 두 가지래요. 하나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거기 표현은 플리즈, 또 하나는 thank you. 두 가지 말 중에 하나라고. 예를 들어서 어디 지방의 분들이 그러나 이렇게 말을, 충청도 분들은 이렇게 말을 반대로 하는 거야. 아, 전라도 사람도 그런가? 뭐 그렇지 않나? 하여튼 요 서쪽에 있는 사람들은 말을 좀 반대로 들어야 되는 것 같아. 액면 그대로 들으면 안 되는 것 같아. 명절에 딸이 좀 엄마 생각해가지고 명품백을 하나 사다 드렸다고 합시다. 그럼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냥 그대로 할게. 이년아, 돈 좀 벌었다고 돈지랄이냐? 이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욕을 한 게 아니죠. 그럼 모든 대화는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부탁 아니면 감사라는 거예요. 그럼 부탁으로 여긴다 그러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아니, 돈 벌어가지고 아껴가지고 시집 갈 때 그 자금으로 써야지. 집 살 때 빨리빨리 모아가지고 보태서 써야지. 이거 왜 샀어? 라고 하는 부탁이죠. 그렇게 해석하면 엄마의 사랑이 느껴지잖아. 또 하나는 감사일 수 있죠. 웬 돈지랄이야. 그런데 민망해서 그래. 나 무지 좋아 죽겠어. 네 아빠도 안 사주는 거 네가 사줘서 나 미치겠어. 그런 뜻일 수도 있겠죠. 그거는 눈치 보면 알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이걸 계산해가지고 이게 부탁이라 그러면 부탁에 대한 호응을 해주면 되는 거고, 감사라 그러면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런 거죠. 그래서 직장 상관이 와가지고 니들끼리 먹었냐? 그럼 이거 뭐죠? 그 눈치를 딱 보니까 아, 나도 좀 끼워줘 그런 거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그 부탁이잖아요. 그 욕이 아니잖아. 다음번에 갈 때는 노딱이지만 그래도 같이 갑시다 이렇게 해주면 그걸 부탁으로 받아들이면 되잖아요. 아, 저분도 외로우시구나. 높으신 분이지만 외로우시구나. 밥 먹을 때 같이 가야지. 그럼 부탁으로 받으면 되고, 또 하나 니들끼리 먹었냐 그럴 때 그러면서 씩 웃으면서 좋아해. 그럼 감사죠. 나 그 밥 먹고 그런 데 가는 거 싫어하는데 알아서 빼줘서 고마워. 그렇게 해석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이 다 그렇다고요. 잘 보면은 어떤 사람이든지 부탁과 감사로 이렇게 재해석을 하면 감정 싸움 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 거죠. 전 이런 거 너무 많이 경험했어요. 잘 보면 그 사람 욕 아니에요. 지금 속에서 나 너무 힘드니까, 나 지금 재정적으로 어려워서 너무 힘들어. 그래서 표현을 이상하게 하는 거야. 그건 부탁이거든요. 무슨 부탁이에요? 나 너무 힘드니까 나의 마음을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 부탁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 갖고 왜 저렇게 싸가지 없이 저 시누이가 저런 소리 해. 그렇게 말하지 말고 힘들어서 저러는구나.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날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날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럼 그거 놓고 기도가 나오죠. 아, 얼마나 힘들면 저럴까. 부탁으로 여기니까. 또 하나는 그렇게 말하는 것이 삐딱해서 너무 감사해서 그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죠. 민망해서. 감사하는구나. 그거 캐치 못하면 문제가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여러분들 이 축복의 행복의 그릇을 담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좀 밝은 사람 옆으로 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윗이 그래도 좋아요. 밧세바 옆에 다윗이 있다는 게 복이죠. 다윗은 밝잖아요. 밝으니까 언제나 위로해 줄 줄 알고 능력 가운데 살 줄 알고 그런 거죠. 어떤 분이 비행기 공황장애가 있는 분이 있대요. 우리 교회도 몇 분 계시는 것 같아요. 비행기 탈 때 막 땀 흘리고 공황장애가 그런 것 같아요. 그 비행기 문이 딱 닫혔을 때 갑자기 추락할 것 같은 느낌이 든대요. 그래서 어떤 분은 막 일어서고 그래. 내려야 될 것 같아. 또 그런 영화 많이 본 분들이잖아요. 뭐 미리 계시 받고 이거 추락한다. 그래서 막 문 두드리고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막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그게 공황장애인데 자기도 이게 공황장애를 아는 거예요. 근데 옆에 있는 친구 눈을 보니까 열심히 일하고 있어. 내가 알고 있거든, 아픈 거. 손을 잡아주더랍니다. 그러면서 내 얼굴 쳐다봐. 나만 집중해. 그랬더니 친구가 이렇게 웃고 있더라는 거예요. 웃고 있고. 그게 하도 못생겨서 웃겨가지고 공황장애를 넘겼대요. 그러니까 친구가 참 좋은 거죠. 나 쳐다봐 그러면서 못생긴 표정 짓고 손에 따뜻한 온기가 전달되고 그러면서 이기는 거죠. 그러면서 다 잘 될 거야. 거기서 벗어나게 만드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누굴 만나야 되냐면 좀 이렇게 축복의 자리로 나아갈 때는 좀 밝은 사람과 함께 교제하면 굉장히 유리합니다. 여러분들 이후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밝잖아요. 밝고 자꾸 이렇게 어둡게 말하는 분들이 있죠. 뭐 세상에 호락호락한 건지 아냐 뭐 이러고, 그죠? 아무도 믿으면 안 돼. 뭐 이 세상에 공짜로 없는 거야. 뭐 자꾸 이상한 소리만 하고, 그죠? 무슨 I can do speed 무슨 강사 같은 소리는 하고 있고 은혜가 뭔지도 하나도 모르고 하는 분들하고는 좀 약간 거리를 두고요. 이제 명절 이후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채우실 거라는 걸 붙들고 하나님의 위로를 말하는 분들, 그 기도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 같이 교제하다 보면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훌훌 털어버리고 이후에 잘 채워서 미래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행복이 여러분의 심령의 그릇 가운데 채워지는 은총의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기도의 능력 찾아가겠습니다.